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를 가져왔어요. 바로 테슬라 모델 쓰리 하이랜드의 구매 가이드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모든 정보를 촘촘하게 분석해서 드리겠습니다. 먼저 테슬라 모델 쓰리 하이랜드의 공식 출시 가격은 오천구백구십구만 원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정말 가성비가 뛰어난 선택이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모델은 뛰어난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을 자랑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여러분, 유지비에 대해서도 알아봐야겠죠. 테슬라는 전기차이기 때문에 일반 자동차에 비해 유지비가 상당히 저렴하다는 점 정말 매력적이죠. 보통 연간 유지비를 계산할 때 전기 충전 비용, 정기적인 점검 및 소모품 교체 비용 등을 고려해야 하는데 이 모델의 경우 연간 유지비가 대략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사이로 예상됩니다. 상당히 합리적이죠. 자, 이제 전기차 보조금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보조금은 구매 비용을 크게 절감시켜주는 요소인데요. 지역에 따라 차이는 있지만 대략적으로 테슬라 모델 쓰리 하이랜드에 적용될 수 있는 보조금은 최대 칠백만 원에서 팔백만 원 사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보조금 덕분에 실제 구매 비용이 상당히 낮아질 수 있어요. 모델 Y에 대해서도 이야기해볼까요? 모델 Y는 두 가지 버전이 있는데 알더블유디와 롱 레인지 모델이에요. 알더블유디 모델의 출시 가격은 약 오천사백구십구만 원, 롱 레인지 모델은 약 육천삼백구십구만 원으로 알려져 있어요. 이 두 모델의 유지비도 모델 쓰리 하이랜드와 비슷한 수준으로 연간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사이를 예상할 수 있어요. 그럼 이제 가격 비교를 해볼까요? 모델 쓰리 하이랜드와 모델 Y 알더블유디 모델의 가격 차이는 약 오백만 원이에요. 하지만 실제로 구매할 때는 전기차 보조금과 같은 요소들이 가격을 좌우하니 이를 고려하면 실구매 가격 차이는 더 줄어들 수 있습니다. 매력적이죠? 여기서 중요한 점은 보조금과 할부 조건에 따라 실제로 여러분이 지출해야 하는 금액이 달라진다는 건데요. 보조금은 최대 칠백만 원에서 팔백만 원을 기대할 수 있고 할부를 이용할 경우에도 이자율이나 할부 기간에 따라 월 납입금이 달라지니 꼼꼼히 비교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할부 구매는 차량 가격 전체를 한 번에 지불하기 어려운 경우 선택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죠. 여기서 중요한 건 할부 기간과 이자율입니다. 예를 들어 차량 가격이 오천구백구십구만 원인 경우를 생각해 봅시다. 오십 퍼센트를 선수금으로 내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를 할부로 구매한다고 가정해보죠. 일반적으로 이자율은 삼 점 오 퍼센트에서 오 점 육 퍼센트 사이로 금융기관이나 신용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삼십육 개월 할부로 계산해본다면 월 할부금은 대략 팔십만 원에서 구십만 원 사이가 될 거예요. 여기에 유지비를 포함하면 유지비로 매월 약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을 더 계산해야 합니다. 만약 백 퍼센트 할부로 차량을 구매한다면 이야기는 좀 달라지죠. 월 할부금이 백오십만 원에서 백육십만 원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이는 할부 기간과 이자율에 따라 다시 조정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할부 구매를 고려할 때는 자신의 재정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고 적절한 할부 기간과 이자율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해요. 이를 통해 매월 부담 가능한 금액을 결정하고 장기적인 재정 계획에도 부합해야 한다는 점 절대 잊지 마세요. 더불어 할부 구매 시에는 금융기관의 할부 상품을 꼼꼼히 비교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각 기관마다 제공하는 이자율, 할부 조건이 다를 수 있으니까요. 또한 차량 구매 결정 전에는 전체 비용, 즉 차량 가격, 세금, 보험료, 유지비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하는데 이 모든 정보를 바탕으로 가장 합리적인 선택을 하는 거죠. Referral 프로그램부터 살펴보죠. 테슬라의 referral 프로그램은 기존 고객이 신규 고객을 소개할 때 혜택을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인데요. 과거에는 슈퍼차저 크레딧이나 특별한 경품이 제공되곤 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들어서는 모델 쓰리 하이랜드에 대한 referral 프로그램이 사라진 것으로 확인되고 있어요. 이는 시장의 변화와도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매우 흥미로운 변화죠. 다음으로 시장 동향을 살펴볼까요? 최근 테슬라 모델 쓰리 하이랜드는 업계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탁월한 성능, 합리적인 가격뿐만 아니라 테슬라의 브랜드 가치까지 더해져서죠. 특히 전기차 시장에서의 강력한 경쟁자로 떠오르면서 많은 소비자들이 이 모델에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또한 전기차 보조금 정책과 관련하여 시장 동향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도 눈에 띄는데요. 여러 나라에서는 전기차 구매 시 다양한 정부 지원을 제공하고 있고 이러한 정책이 소비자들의 구매 결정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테슬라 모델 쓰리 하이랜드 역시 이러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모델 중 하나로 시장에서의 위치가 점점 강화되고 있어요. 요약하자면 테슬라 모델 쓰리 하이랜드와 관련된 referral 프로그램은 현재는 활성화되어 있지 않지만 모델 자체의 강력한 매력과 시장 동향, 그리고 정부의 지원 정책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매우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전기차 시장에서의 이러한 변화는 향후 몇 년간 더욱 가속화될 것으로 예상되니 매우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차량을 구매하기 전에는 꼭 시승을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직접 차량을 운전해보고 모든 기능을 체험해보는 것이 결정을 내리는 데 큰 도움이 되기 때문이죠. 또한 테슬라는 다양한 커스터마이징 옵션을 제공하기 때문에 자신이 취향과 필요에 맞게 차량을 구성할 수 있어요. 이상으로 테슬라 모델 쓰리 하이랜드 구매 가이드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드린 정보가 차량 선택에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델 쓰리 하이랜드에 대한 더 많은 정보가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진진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에 항상 감사드리며 좋아요와 구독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